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우리 베이비들 보세요. 다 이렇게 있네요. 한 마리는 밑으로 가버렸네요. 문 열자마자 이래 보니까 <laughs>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있죠. 제 오른쪽 쟤는 엄마가 Firewater이고요. 아빠가 Snow WY Raining Red Stripe입니다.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빨갛더라고요. 맨 앞에 있는 얘는 WY Y After고요. 엄마가, 아빠는 아프간 트램퍼입니다. 뒤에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. 보자. 우리 여기 얘도 한번 같이 놔둬볼까요? 얘도 WY. White and yellow tramp고요. 아빠도 white and yellow tramp네요.